제가 언제 그게 그 CBS 그 동영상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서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어떤 남자분이 신천지 때문에 심신이 미약해서 그 바깥으로 뛰어나가서 뭐 살인을 했다는 제가 그런 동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신천지는 그 신천지들이 하고 있는 거, 그 제가 항상 그 어둠 속의 살인, 정말 이거는 범죄이고 죄악이라고 하는 제가 항상 그 말을 하는데, 신천지들이 하고 있는 것 중에서 그 한 부분은 정말 그것은 이렇게 신천지들이 흡입을 하게끔 하고 나면은 제가 내가 아닙니다. 뭔가가 그 다른 악이 내 마음 몸속에 들어와서 그 아주 나쁜 짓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뭐라 바깥에 뛰쳐나가서 막 옷도 벗고 싶고 바깥에 뛰쳐나가서 막 사람을 뺨을 때리고 싶다든가 막 옆에 뭐 흉기가 있으면은 뭐 이렇게 그 흉기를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그 악 같은 그런 사람을 그런 마음을 그런 이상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신천지들이 하고 있는 것이 뭔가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은 굉장히 가슴이 그것을 흡입하면은 가슴이 조여옵니다. 아주 가슴이 조여와서 굉장히 아픕니다. 가슴이 굉장히 아프게, 그 아프다는 것은 막 아주 세게 아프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원일 모르게 그렇게 막 아픔을 그렇게 또 줍니다. 또 어떤 것을 또 그것을 신천지가 주는 약 중에 먹으면은 막 머리가 아프고 띵하고 막 좀 어지럽고 그 막 이 어떤 집중을 그 어떤 그 눈빛이 집중이 막 흐릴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또 약이 있습니다. 신천지들이 주는 약을 먹으면은 어떤 것은 목이 막 아픕니다. 목이 아프고 목이 쉬고 목이 답답하고 이 목 혓바닥이 이거 뭐야 그 혓바닥이 뭐 돌아나는 것처럼 혓바닥이 바짝바짝 마르고 여기 막 껍질이 벗기 혓바닥이 좀 혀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신천지가 주로 그 약을 먹으면은 혓바닥이 굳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모두 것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다 야금야금 아주 얇게 그렇게 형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해야 되죠. 그래서 아주 포없이 가랑비에 젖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몸 전체를 갖다가 자꾸 흡입을 하고 스펀지 끌어당기고 빨아먹고 하다 보면은 이제 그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가랑비에 젖듯이 뒤에는 아주 먼 훗날에는 세월이 가다 보면은 흠뻑 젖겠죠. 모든 것이 다 젖게 젖어버리겠죠. 신천지는 그렇게 만듭니다. 저는 그날 그 동영상을 보고 심심이 미약해서 그 살인을 해갖고 지금 징역 살고 있다는 그 남자는 아마 제가 그때 그 동영상을 보고 아, 분명히 신천지가 그 사람한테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까. 자기가 아닌 그 나쁜 짓을 할 수 있는 몸속에 뭔가가, 마음속에 그런 뭔가가 심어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런 약을 먹였을 겁니다. 그 사람한테. 저도 그것을 아마 예전에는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그것은 덜합니다. 예전에 제가 살 때는 그 짓을 저한테 참 많이 먹였습니다. 막 바깥에 뛰쳐나가서 막 옷도 벗고 싶고 막 뛰어나가서 정말 그 또라이 같은 그 쌍 또라이 같은 그 개 같은 또라이 같은 짓을 하게끔 그렇게 만드는 뭔가가 있습니다. 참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무엇을 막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짓 중에 참 다양합니다. 다양해갖고 나한테 하는 것만큼의 많이 합니다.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런 충동적인 행동을 하고 충동적인 그런 사람을 갖다가 살인을 합니다. 사람이 살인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사람이 몸과 마음이 전체적으로 왜 눈이 뒤집어졌다 하지 않습니까? 몸과 마음이 다 뒤집어져야만이 그런 행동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신천지는 그런 몸과 마음이 뒤집어질 수 있는 만큼의 그런 것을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을 먹으면 뒤집어집니다. 뒤집어져 갖고 그런 잔악한 짓을, 사악한 짓을, 자기가 아닌 뭔가가 이 조종에 대해서 하는 거죠. 그렇긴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그 살인이 신천지로 인해서 그 살인이 됐는데 그 사람은 참 억울한 그런 징역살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참 이 사이비 종교, 이단 사이비 종교 신천지가 참 이것은 잔악하다 못해 악마 같은 표현도 아닙니다. 어느 한 마귀의 마귀도 아니고 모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신천지가 먹이는 약 중에 약이 그것이 그게 잡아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약이 있습니다. 그 신천지는 그 약이 두루두루 쓰입니다. 두루두루 쓰이는 것이 꼭 가슴만, 그 사람 목숨만 앗아가고 사람 목숨만 병신 만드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전체적으로 그 주위에 그 이웃이고 그 가정이고 그 전체적으로 그렇게 만듭니다. 그게 그 사람이 그 약을 먹음으로써 그 가정에 그렇게 풍지박산이 되게끔 그렇게 만듭니다. 신천지는 그 한 사람의 그 가정에 만약에 5인 가족이라 그러면은 그 한 사람이 그 약을 먹으면은 네 사람은 먹지 않더라도 그 한 사람이 그 약을 먹으면은 그 약 먹은 사람이 그 가족을 4명을 갖다가 4명을 다 풍지박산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긴 그 한 사람이 그 네 사람을 모든 것을 앗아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앗아가기 때문에 그 네 사람은 뭐가 되겠습니까? 아무 기능을 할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신천지는 그 한 가족을 다 잡아먹지 않습니다. 그 사람 중에 딱 하나만 딱 표적의 대상이 돼서 신천지가 잡아먹고 그 한 가족, 그 가족의 4명이 남는 가족은 신천지가 잡아먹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또 신천지가 잡아먹은 사람이 그 사람이 그 가족을 잡아먹습니다. 신천지는 그 가족을 그 5인 가족을 다 잡아먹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아먹고 잡아먹고 그렇게 만듭니다. 그것은 신천지가 어떻게 그 한 집안을 갖다가 5명 가족이라면 5명 다 잡아먹겠습니까? 그건 100% 들통날 거 아닙니까? 신천지가 다 잡아먹고 다 살인했다고. 그래서 그 한 사람만 딱 조종하는 겁니다. 그 약을 먹입니다. 그 약을 먹이면은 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성뿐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립니다. 뭐 생각 자체도 잊어버리고 흥분, 말하자면은 저는 뭐 이상 약 같은 건 해보진 않아 봤지만은 그 약 먹지 그 마약 못지 않게끔 그런 중독성이 있을 겁니다. 마약을 먹으면 기분이나 좋다 하더라마는 사람들이 기분 좋다고 하더라마는 이것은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그 악의 그 악한 마음을 갖다가 키웁니다. 이렇게 그 뿌리서부터 키워오르면서 그 악함을 갖다가 잡아먹게끔 그런 신천지만이 하고 있는 그런 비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 사람을 갖다가 지금 모든 행동을 중단해야 되겠다 싶으면 깊이 또 잠을 재웁니다. 잠을 재워서 만약에 그 사람이 글을 쓰고 있다. 그러면 잠을 재웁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보고 있다. 뭐 중요한 TV를 보고 있다. 아니면 중요한 지금 내일 비즈니스가 있다. 아니면은 내일 뭐 아주 큰 행사에 무슨 신천지대에 뭔가를 밝혀야 할 그런 중요한 그 역할을 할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내일 활동성 없게끔 아니면 활동하지 못하게끔 아니면 지금 내가 무슨 중요한 것을 뭐 서류를 정리하고 있다든가 그러면은 중단시킵니다. 잠을 재워버립니다. 잠을 재워갖고서는 잠시 그것을 갖다가 미루게끔 하지 못하게끔 신천지는 만듭니다. 제가 그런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하고 있는 그런 야금야금 사람을 갖다가 마비시키는 거, 뭐 가슴 조여오고 뭐 목이 아팠어 뭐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신천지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그렇게 해서 한 가정 한 가정을 갖다가 그냥 찢어놓죠. 갈기갈기. 갈기갈기. 그 가정의 그 한 가정의 형태를 없애버립니다. 가족이라는 그 형태를 갖다가 없애버립니다. 그것을 갖다가 그냥 분산시킵니다. 그 가족이라는 자체를 갖다가 해체를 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란했던 가족을 갖다가 해체를 시켜서 너희들이 나한테 오고 싶으면은 와라. 너희들이 난 신천지로 오고 싶으면 오고 신천지 떠나고 싶으면 떠나라. 그 대신에 가족은 모든 것이 다 해체가 됩니다. 고맙습니다.